네, 그 레퍼런스 먼저 준비하신 거 쭉 하고 보시고 나서 저랑 또 제가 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소화기 사용법 및 피난 안내도 등을 미리 확인하세요. 영화관은 다양한 시설과 출입문이 많아 위치별 대피로를 확인하고 두 가지 이상 탈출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어두운 영화관에서는 지정된 좌석에
전희성 소방관님,
최경민 소방관님,
네, 전희성 소방관님 덕분에 저희는 안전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최경민 소방관님, 시민을 위해 힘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희성 소방관님, 생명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항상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경민 소방관님, 늘 위험한 현장 속에서 고생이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전희성 소방관님, 밤낮 없이 항상 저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최경민 소방관님,
계속 저희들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전희성 소방관님, 소방관님 덕분에 시민들은 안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최경민 소방관님, 항상 위험한 상황에서 시민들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방관님 덕분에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 사랑. 깜짝 놀랬지? 우리가 결혼한 지 벌써 5년이나 됐네. 5년 동안에 내 성격 다 받아주고 나한테 사랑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 내 사랑이랑 결혼할 때 우리 아빠한테 내가 공무원이랑 결혼할까 그랬더니 우리 아빠가 소방관만 아니면 돼 그랬었잖아. 근데 아마 우리 아빠가 내 사랑 보고 나서 내 사랑이 인성도 좋고 참 듬직한 사람이란 걸 느꼈기 때문에 아마 결혼 허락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난 내 사랑이 소방관이어서 밖에 나가서도 되게 자랑스럽고 병윤이도 우리 아빠 소방관이라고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해. 일하면서 힘들 때도 많겠지만 우리 잘 이겨내보자. 사랑해. 안녕.
안녕. 우리가 결혼하고 함께한 지 벌써 여러 해가 지나갔어. 우리가 소방관이라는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또 맡은 업무가 다른데 그래도 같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대화도 더 잘 통하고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 한편으로는 현장 활동을 쉬운 것만은 아니란 걸 알기에 걱정도 서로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집에 와서는 힘든 내색하지 않고 하연이랑 나 먼저 챙겨주는 가정적인 남편이라 너무 고마워. 소방관 그리고 엄마 아빠라는 맡은 임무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자. 그리고 행복하자. 사랑해.
소방관 아저씨가 아니라 제 이름이 들어가 있으니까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냥 그 대피 영상 찍는다고 해서 왔는데 갑자기 모르시는 분들이 이름 말씀해 주시고 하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기분 좋았어요. 울컥했어요. 울 뻔했는데
울어도 되는 건가? 울면은 안 되는 줄 알아가지고 처음에
꾹 참았습니다, 진짜. 다른 사람들 도와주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안 다치고 행복하게 사는 게 목표죠.
좋은 소방관이 됐으면 좋겠어요. 목표가 좋은 소방관이에요. 지금 직업으로서의 목표는.
영웅? 도움이 필요하면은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영웅이라고.
몇 안 되는 참 복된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배우자가 소방관이라는 것 자체가 구급을 할 때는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생각에 걱정도 되고 막 그랬었는데 그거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되게 멋진 사람이라는 거를 다 알고 응원하는 마음이에요.
업무적인 부분에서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그냥 하던 일 묵묵하게 잘 해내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이 많이 위험하긴 한데 조심해서 지금 모습 그대로 돌아와라.
언제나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365일 언제나 시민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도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욱더 이제 봉사할 수 있는 소방공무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